칠회기적 트레이닝 mustudy 네, 고혁준 선생입니다. 이천이십이 학년도 수능영어 삼십팔 번 오답률 top 오 안에 들어가는 내용입니다. 자, 우리가 재훈련이죠. Retraining. 현재 근로자를 retraining 시켜서 새로운 포지션에 넣는 거죠. 그 회사 안에 있는. 그것 또한 크게 그들의 두려움, 해고될 거라는 두려움이 크게 줄어들 수 있다. 자, 우리가 로봇을 공장에 도입하면서 인간의 노동자, 인간 노동자를 고용률이, 고용이 떨어지겠죠. 줄면서 고용되는, 그, 로봇가 고, 도입되는 것은 우리가 두려움과 걱정과 두려움을 만들겠죠. 그래서 일 번에 이러면 안 되는 거예요. 그냥 그거 나왔다고. 자, 이러한 이것은 관리의 책임입니다. 매니지먼트의 책임이죠. 예방하고 적어도 이러한 두려움을 덜어주는 것은요, 이들의 책임이에요. 이러한 두려움, 지시대명사, 이거 두려움 이러면 안 됩니다. 자, 예를 들어 볼게요. 어떻게 두려주나? 로봇이라는 것은 단지 새로운 공장에 도입하는 거예요. 뭐보다는 사람을 교체하기보다는 기존에 있는 어셈블리 라인에, 예, 조립공, 조립 라인에 사람을 교체하기보다는 새로운 공장에 도입한다든지 뭐 이러면 되겠죠. 또는 노동자들을 포함시켜야 되는 거죠. 그 플랜에, 새로운 공장을 위한 플랜에, 또는 로봇을 기존의 공장에 투입할 때, 도입할 때 노동자를 그 플랜에 포함시키는 겁니다. 그래서 그들이 그 과정에 참여하는 거죠. 노동자들이. 이런 방법도 있겠고요. 그리고 자, 그럴 수도 있겠죠. 로봇가 제조 원가를, 단가를 줄여들 필요는 있어요. 그래서 어, 생산성을 유지할 수 있겠죠. 경제성, 경제성, 경쟁력을 유지할 수 있겠죠, 회사가. 그러나 그 같은 비용을 줄이는 거에 대한 플랜은 함께, 조인트가 핵심이에요, 여기서는. 그와 연합해서, 조인트해서 노동과 노동 관리에 대한 그런 것이 또 함께 이루어져야 된다는 거예요. 조인트에서. 그 오 번일 수밖에 없는 거죠. 그래서 바로 재훈련하는 거죠. 조인트에서. 현재 노동자들을, 근로자들을 재훈련시켜서 새로운 포지션에 맞게끔. 그럼 이런 두려움도 줄지 않겠는가. 이게 관리죠. 이게 바로 조인트에서 노동과 관리가 들어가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되는 건데? 로봇가 특히 매우 반복적인 그러한 심플한 행동, 그런 움직임, 그런 걸 잘하죠. 그러니까 이 교체된, 훈련받아 교체된 이러한 노동자, 어, 이 잘린 노동자들이 그런 포지션을 이동하면 되는 거예요. 바로 이동해야 되는 거죠. 판단과 결정이 로봇의 능력을 넘어서는 그러한 판단과 결정이 요구되는 곳으로 이동해야 하는 거죠. 그래서 재훈련을 해야 되는 거죠. 그래서 앞뒤 문맥상 연합해서 회사는 분명히 경쟁력이 있어야 돼요. 그러나 그 같은 비용을 줄이는 플랜에 함께 노동과 노동의 관리가 연합해 들어가서 훈련을 재시키고, 그래서 로봇은 물론 잘하니까 이 교체된 사람들을 훈련받아서 새로운 직책에 이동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jointly가 거의 포인트였다. 핵심이었다. 네, 정답은 그래서 오 번이 되나요? 네, 오 번이 되겠습니다.